트라우마 이론이라고 하죠. 과거의 안 좋은 기억, 과거의 기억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친다. 아, 그건 뭐 사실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프로이드, 융과 더불어 대표적인 정신 분석학자인 이제 알프레드 아들러 같은 사람은 트라우마는 없다. 그분 이론으로 요즘 쓴 책이 일본에서 베스트셀러인데요. 책 제목이 미움 받을 용기예요. 미움 받을 용기. 아, 그래서 그게 뭐냐면 진짜 트라우마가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트라우마 그래서 어쩌겠냐는 얘기인 거거든요. 심지어는 우리가 트라우마에 숨기까지 한다는 거죠. 아, 그래서 그걸 이제 뭐 인생의 거짓말이다. 이게 너무 좀 세게 얘기하는 면도 있죠. 제가 트라우마가 영향을 안 미친다는 게 아니라 뭐 그건 있는 거니까 이제 어떻게 대처하는 건데, 뭐 큰 방법은 과거로 타임머신을 타고 돌아가서 그때 거를 다시 잘 재구성해서 어떻게 그게 좀 영향을 덜 미치도록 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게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게 더 잘 맞는 경우도 있고. 어, 하지만 이게 연구도 그렇고 실제 임상에서 보면 오히려 과거라는 게 재구성이 돼서 너무 과거를 파헤치다 보면 없는 과거까지 만들어져서 더 생생해져서 아예 현재가 거꾸로 날아가 버리는, 현재가 그냥 과거란 블랙홀에 들어가 버리는 결과가 있거든요. 트라우마가 없다는 거는 그냥 트라우마가 있는 걸 받아들이자는 거고, 자꾸 걔랑 싸우지 말고 차라리 그 에너지를 현재에 투자하자, 뭐 이런 이야기죠. 그리고 세상이라는 게, 이 전화위복이라는 게 사실은 참 심리에서도 중요한 것 같은데요. 어, 어, 더 본질적으로는 이 전화위복이라는 거가 결국 의미를 가지려면 이런 거죠. 도대체 인생이라는 게 만약에 창조주가 있다면 이거 왜 만들었냐. 많은 사람이 우리는 행복 중독에 살잖아요. 근데 행복하냐고 물으면 아무도 행복하지 않고, 왜 행복하지 않은가에 나름의 이유로서 또 트라우마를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저는 인생이 행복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인생의 목적 자체가. 행복한 사람이 없어요. 제가 보니까. <laughs> 뚜껑을 열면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지, 다 행복한 사람 없고 다 트라우마가 있고, 이게 그러니까 인생은 행복하다고 기본적으로 느끼니까 사실은 이 모든 문제가 생기는 면이 있거든요. 앞에 말을 다시 이어서 하면 아무리 봐도 인생의 목적은 뭐 제가 창조주를 만난 적은 없지만 성숙인 것 같아요. 성숙이 말이 이쁘지 성숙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통증이 있는 거예요. 통증을 만드는 게 뭐예요? 뭡니까? 트라우마인 거예요. 그러니까 트라우마는 나한테 있는 재수 없는 일이 아니라 물론 다 정수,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다 있는 것 같아요. 저 사람이 무슨 트라우마가 있겠어.
물론 더 큰 분이 있고 작은 분도 있지만 주관적으로는 직계 제일 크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가장 트라우마 받은 사람인 거예요. 예, 자기의 예, 문제가. 그런 의미에서는 트라우마라는 것도 꼭 네거티브하게만 볼 건 아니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게 또 성숙의 동력도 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뭐 별로 위인전은 좋아하지 않지만, <laughs> 왜냐면 위인전은 너무 그 대단하게만 그리지만 어쨌든 위인전의 대표적인 구성이 뭡니까? 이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잘났는데 끝까지 잘났다는 없지 않습니까? 트라우마가 있는데 어떻게 오버컴을 했느냐. 거기서 우리가 에, 눈물도 흘리고 어, 감동도 받는 거겠죠. 그래서 저는 일단 트라우마에 대해서는 그것도 하나의 삶의 내용으로 좀 더 적극적으로 저는 사랑을 하면 어떨까 싶고, 그걸 갖고 또 충분히 그게 하나의 동기가 돼서 내가 과거에 잘 사랑을 못 받았다면 그만큼 내가 사랑이 더 중요한 사람이 될 수 있잖아요. 그 결핍이라는 게. 절대적인 트라우마 때문에 외상 후 스트레스성 장애가 생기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주변에서의 도움과 진료 이런 게 필요하지만, 그렇지 않은 삶의 어떤 어, 자잘한 나의 사건들에 대해서는 그것도 하나의 나의 삶의 부분이고, 이게 또 하나의 나의 결핍이 더 큰 동기의 에너지가 좀 될 수 있다. 뭐 이런 시각도 좀 균형 잡, 균형 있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